안녕하세요, 여러분. 식품영양학 박사 이수진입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시면 어떠세요? 창문 틈으로 스며드는 바람이 제법 차갑죠? 밤새 이불 밖으로 나온 손발이 시리고 목구멍도 칼칼하고 이럴 때면 자꾸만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끈한 국물 한 그릇이죠. 여러분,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요즘 같은 날씨에 입맛도 없고 뭔가 든든한 걸 먹고 싶은데 그냥 밥 한 공기로는 뭔가 허전하지 않으세요? 그럴 때 생각나는 게 바로 미역국, 황태국 같은 우리가 평생 먹어온 그 국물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30년간 영양학을 연구하고 병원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똑같은 미역국, 똑같은 황태국인데 어떻게 끓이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그냥 밥 반찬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진행한 노인 영양 개선 연구에서 만난 74세 박수만 어르신 말씀이에요. 선생님, 요즘 기운이 없고 근육도 자꾸 빠지는 것 같아요. 계단 오르기도 힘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황태국 끓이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2달 후 연구 후속 조사에서 그 어르신의 근력 검사 결과 근육량이 무려 2kg이나 늘어나 있었어요. 또 같은 연구에 참여하신 70세 김정자 어머님은 늘 소화가 안 되고 변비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미역국을 매일 드시더니 혈액검사 수치도 좋아지고 변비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평생 먹어온 미역국과 황태국이 어떻게 하면 진짜 보약이 될 수 있는지 그 특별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더 많은 비밀 레시피들을 계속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약국 가기 전에 먼저 우리 주방에서 만들 수 있는 진짜 보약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보약 국물, 황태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황태가 뭔지 아시죠? 바로 명태를 차가운 바람에 말린 것이에요. 그런데 이 황태, 정말 대단한 영양 보고입니다.
먼저 숫자부터 말씀드릴게요. 황태 100g에는 단백질이 무려 77g이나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비교해 드릴게요. 같은 양의 쇠고기에는 단백질이 20g, 닭가슴살에는 23g 정도 들어있거든요. 황태는 그보다 3배 이상 많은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 어르신들에게 단백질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빠지는 게 바로 근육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30세 이후부터는 매년 근육량이 1%씩 줄어들어요. 60세가 넘으면 더 빨라져서 매년 2에서 3%씩 감소합니다. 근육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요. 똑같이 먹어도 살이 찌고 몸이 무거워집니다. 둘째, 면역력이 약해져요. 근육에서 면역세포를 만드는 아미노산이 나오거든요. 셋째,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근육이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조직이거든요. 넷째, 골밀도도 함께 떨어져요. 근육과 뼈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에게는 하루에 체중 1kg당 1.2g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60kg이신 분이라면 하루에 72g의 단백질을 드셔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 식욕도 떨어지고 소화력도 약해진다는 거예요. 고기를 많이 먹기도 부담스럽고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죠. 바로 이때 황태가 완벽한 해결책이 됩니다. 황태의 단백질은 아미노산 조성이 정말 우수해요. 우리 몸에서 만들지 못해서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 9가지가 모두 완벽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류신, 이소류신, 발린 같은 근육 합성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아미노산들은 운동선수들이 먹는 단백질 파우더의 핵심 성분이기도 해요. 또 황태는 소화 흡수율이 95% 이상이에요. 고기보다 훨씬 부드럽고 소화하기 쉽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방 함량은 0.5%밖에 안 돼요. 순수한 단백질 덩어리인 거죠. 콜레스테롤 걱정도 없고 칼로리 부담도 적어요. 여기에 타우린도 풍부해요. 타우린은 심장 건강에 좋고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성분이에요. 또 DHA와 EPA 같은 오메가3 지방산도 들어있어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연구에서 만난 박수만 어르신 이야기를 다시 해드릴게요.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는 정말 기운이 없으셨어요. 몸무게가 5kg이나 빠져서 65kg에서 60kg이 되었고, 근육량 검사를 해보니 정상 범위보다 훨씬 낮았어요. 혈액 검사에서 알부민 수치도 3.2로 낮았어요. 알부민은 단백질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정상은 3.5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황태국 한 그릇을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황태 50g으로 끓인 국이면 단백질이 약 35g 정도 들어있거든요. 두 달 후에 다시 검사해 보니까 몸무게가 62kg으로 늘었고 근육량이 2kg 증가했어요. 알부민 수치도 3.8로 정상 범위로 올라왔고요. 무엇보다 어르신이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다, 몸에 힘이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황태 단백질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황태국을 그냥 물에 넣고 끓이면 안 돼요. 이 귀한 단백질을 제대로 우려내려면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다음에 그 비밀 레시피를 공개해 드릴 텐데 정말 놀라실 거예요. 사골곰탕처럼 뽀얀 국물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황태국의 비밀 레시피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황태국을 어떻게 끓이셨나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황태채를 물에 불려서 부드러워지면 건져내고 물에 넣고 끓이고 간 맞춰서 끝. 맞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국물이 멀겋고 밍밍해져요. 황태의 진짜 맛과 영양이 제대로 우러나지 않는 거죠. 30년 동안 영양학을 연구하면서 알게 된 핵심 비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황태 손질의 기술입니다. 황태채를 물에 오래 담가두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황태의 감칠맛 성분이 물에 다 빠져나가거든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황태채를 찬물에 5분만 살짝 담갔다가 건져내세요. 그 다음 흐르는 찬물에 겉만 빠르게 헹궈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비비지 말고 살살 헹궈야 한다는 거예요. 황태 속에 있는 아미노산과 핵산 성분들을 지켜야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황태채를 30분, 1시간씩 불리시는데 그러면 황태에서 나와야 할 글루탐산이나 이노신산 같은 감칠맛 성분들이 모두 우린 물에 녹아나가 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국물이 싱거워지는 거예요. 두 번째 비법은 바로 들기름의 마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비법이 나와요. 손질한 황태채를 들기름 2큰술에 조물조물 버무려 주세요. 왜 들기름일까요? 참기름이나 식용유가 아니라 왜 들기름이어야 할까요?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황태의 단백질과 만나면 유화작용을 해요. 쉽게 말해서 기름과 물이 잘 섞이게 도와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황태에서 나오는 콜라겐과 아미노산이 기름 입자와 함께 우유처럼 뽀얀 국물을 만들어내요. 마치 사골곰탕 끓일 때 나오는 그 진한 국물처럼요. 또 들기름의 리놀렌산이 황태의 DHA, EPA와 시너지 효과를 내서 뇌 건강에도 더 좋아져요. 그리고 들기름으로 버무리면 비린내가 확실히 줄어들어요. 들기름의 토코페롤 성분이 비린내의 원인인 트리메틸아민을 중화시켜주거든요. 세 번째 비법은 바로 3단계 우려내기입니다. 대부분은 한 번에 물을 많이 부어서 끓이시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비법이 나와요. 먼저 1단계부터 시작해 볼게요. 들기름에 버무린 황태채를 팬에 넣고 청주 3큰술을 먼저 넣어주세요. 왜 청주일까요? 청주의 알코올 성분이 황태의 지용성 영양소들을 더 잘 우려내주거든요. 특히 비타민 A, D, E 같은 성분들이요. 그리고 청주의 유기산이 황태의 칼슘과 마그네슘 흡수를 도와줘요. 또 잡내 제거에도 탁월해요. 청주를 넣고 중불에서 2에서 3분간 볶듯이 끓여주세요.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황태 특유의 구수한 향이 올라올 거예요. 이제 물을 황태채가 자작하게 잠길 정도만 부어주세요. 대략 1컵 정도요. 그리고 5분간 팔팔 끓여주세요. 이게 1단계 우려내기예요. 5분 후에 보시면 물이 뽀얗게 변해 있을 거예요. 이때 체에 걸러서 첫 번째 우린 물을 따로 받아두세요. 2단계예요. 황태채에 다시 물 1컵을 부어서 5분간 끓여주세요. 두 번째 우린 물도 체에 걸러서 따로 받아두고요. 3단계는 마지막이에요. 이번에는 물을 넉넉히 부어주세요. 3, 4컵 정도요. 그리고 10분간 팔팔 끓여줍니다. 왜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끓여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려낸 물에는 가장 진한 아미노산과 콜라겐이 들어있어요. 두 번째는 중간 정도의 감칠맛 성분들이, 세 번째는 은은한 깊은 맛이 우러나와요. 이 세 가지를 모두 섞으면 층층이 다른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깊고 진한 국물이 완성돼요. 한 번에 끓인 국물과는 차원이 다른 맛이에요. 마지막에 간을 맞춰주세요.
액젓 1큰술로 감칠맛을 더하고 나머지는 소금으로만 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황태국 한 그릇이면 정말 곰탕처럼 입에 착 달라붙는 그 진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방법대로 한 번만 끓여보세요. 지금까지 드셨던 황태국과는 완전히 다른 맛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까지 황태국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남성분들께서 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특히 여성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국이 있어요. 바로 미역국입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여성 어르신들 대부분이 미역국만큼 속 편한 국이 없다, 미역국 먹으면 몸이 개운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는 정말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미역은 바다의 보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합니다. 특히 여성분들께 꼭 필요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어요. 먼저 요오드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미역 100g에는 요오드가 무려 4,500 마이크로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세요? 성인 여성이 하루에 필요한 요오드가 150 마이크로그램인데 미역 3에서 4g만 드셔도 하루 필요량을 충족할 수 있어요. 요오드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갑상선 때문이에요. 갑상선은 우리 몸의 대사조절 센터예요. 체온 조절, 심장 박동, 소화, 심지어 기분까지도 갑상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조절해요. 특히 여성 어르신들은 갱년기 이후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기 쉬워요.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무겁고 피곤해져요. 변비가 심해져요. 추위를 많이 타게 돼요. 기억력이 떨어져요. 우울감이 생기기도 해요. 바로 이런 증상들 때문에 많은 여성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데 사실은 갑상선 기능 저하일 수도 있어요. 제가 연구에서 만난 70세 김정자 어머님도 그러셨어요. 처음 오셨을 때 요즘 몸이 너무 무겁고 변비도 심하고 자꾸 깜빡깜빡해서 걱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TSH 수치가 5.2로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어요. TSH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인데 이 수치가 높으면 갑상선 기능이 떨어진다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매일 저녁 미역국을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2달 후에 다시 검사해 보니까 TSH 수치가 3.1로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어머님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변비도 많이 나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미역의 칼슘도 정말 중요해요. 미역 100g에는 칼슘이 1400mg이나 들어있어요. 같은 양의 우유보다 10배 이상 많은 칼슘이에요. 여성분들은 갱년기 이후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잖아요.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50세 이후 여성들은 하루에 1200mg의 칼슘이 필요한데 미역국 한 그릇이면 상당한 양의 칼슘을 보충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식이섬유예요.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특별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 알긴산이 정말 대단한 역할을 해요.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밖으로 내보내주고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줘요. 또 변비 해결에도 탁월해요. 특히 중금속 배출에도 도움이 돼요. 요즘 미세먼지나 환경오염 때문에 몸에 쌓인 납이나 카드뮴 같은 중금속을 알긴산이 흡착해서 배출시켜줘요. 네 번째는 철분이에요. 여성분들은 월경 때문에 철분이 부족하기 쉽고 폐경 이후에도 철분 저장량이 적어요. 미역에는 헴철이 아닌 비헤임철이지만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가 잘 돼요. 그런데 여러분, 미역만으로는 단백질이 부족해요. 그래서 소고기를 함께 넣는 거예요. 소고기의 양질의 단백질이 미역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고 근육 유지에도 꼭 필요하거든요. 특히 소고기의 헴철과 미역의 비헤임철이 만나면 철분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또 소고기의 아연과 셀레늄이 미역의 요오드와 함께 갑상선 건강을 더욱 좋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미역과 소고기가 만나면 여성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미역국도 제대로 끓여야 이런 영양소들을 다 흡수할 수 있어요. 특히 미역 특유의 비린내를 잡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미역국의 비밀 레시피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미역국을 끓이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뭔가요? 바로 비린내 때문이죠. 미역국은 좋은데 그 바다 냄새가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특히 건미역으로 끓이면 더 심하죠. 또 어떤 분들은 미역국이 너무 밍밍해서 하시기도 하고 국물이 탁해진다고도 하세요. 이런 문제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미역 문지르기입니다. 대부분 미역을 물에 불린 다음 바로 요리하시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역을 불릴 때 설탕을 넣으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불린 미역을 찬물에 한 번 더 헹군 다음 이제 중요한 단계가 나와요. 두 손으로 미역을 주물러 주세요. 이때 미역에서 끈적끈적한 진액이 나올 거예요. 이 진액이 바로 알긴산이 풍부한 부분인데 여기에 미역의 진짜 감칠맛 성분이 들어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진액을 그냥 버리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진액 속에 글루탐산과 아스파르트산 같은 천연 감칠맛 성분들이 농축되어 있거든요. 미역을 주무르실 때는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미역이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주물러서 진액을 충분히 빼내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주무른 미역은 비린내가 훨씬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비린내의 원인인 트리메틸아민이 진액과 함께 빠져나가거든요. 두 번째 비법은 바로 청주의 활용입니다. 미역 전처리가 끝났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팬에 참기름 2큰술을 두르고 소고기를 먼저 볶아주세요. 소고기가 반 정도 익으면 여기서 청주 반 컵을 넣어주세요. 왜 청주를 넣을까요? 청주의 알코올 성분이 소고기의 누린내를 완전히 제거해주거든요. 그리고 소고기에서 나오는 기름기와 단백질 냄새도 중화시켜줘요. 더 중요한 건 청주가 미역의 비린내까지 잡아준다는 거예요. 청주의 유기산이 미역의 아밀류 성분과 반응해서 비린내를 없애주거든요. 청주를 넣고 2에서 3분간 끓여서 알코올을 날려주세요. 이때 구수한 향이 올라올 거예요. 그 다음 주물러둔 미역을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이때가 정말 중요한데요. 미역을 볶을 때 그 끈적한 진액도 함께 넣어주셔야 해요. 참기름과 청주 그리고 미역의 진액이 만나면서 정말 깊은 감칠맛이 우러나와요. 마치 다시마 우린 물처럼 진한 맛이 나거든요. 세 번째 비법은 바로 물 넣는 타이밍입니다.
미역을 2에서 3분간 볶았으면 이제 찬물을 넣어주세요. 왜 찬물일까요? 뜨거운 물을 넣으면 미역의 알긴산이 급격히 팽창하면서 국물이 끈적끈적해져요. 그리고 탁해지기도 하고요. 찬물을 넣으면 미역의 영양소들이 천천히 우러나오면서 맑고 깔끔한 국물이 나와요. 물을 넣고 센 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서 15분간 끓여주세요. 이때 중간중간 거품이 올라올 텐데 이 거품을 제거해 주셔야 해요. 이 거품 속에 잡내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15분 후에 국물을 맛보세요. 정말 깔끔하면서도 깊은 맛이 날 거예요. 마지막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국간장 1큰술로 기본 간을 하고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이때 마늘 다진 것을 넣으면 더욱 맛있어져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미역의 요오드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이렇게 완성된 미역국은 정말 맑고 깔끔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요. 비린내는 전혀 없고 대신 바다의 깊은 감칠맛만 남아 있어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미역국을 하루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더욱 맛있어져요. 미역의 알긴산과 소고기의 아미노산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잘 어우러지거든요. 다만 너무 오래 두시면 미역이 퍼져버리니까 2일 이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이 방법대로 한번 끓여보세요. 지금까지 드셨던 미역국과는 완전히 다른 맛에 놀라실 거예요. 특히 여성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맛있는 미역국은 처음이다, 비린내가 전혀 없이 이렇게 깔끔할 수가라고 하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황태국과 미역국의 모든 비밀을 공개해드렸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우리가 평생 먹어온 그 평범한 국들이 이렇게 과학적인 영양 보고였다니 말이에요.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황태국은 노인분들의 근육 건강을 지켜주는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황태 하나로 사골곰탕 못지않은 진한 국물을 만들 수 있고 근육량 증가까지 확인된 정말 검증된 보양식입니다. 핵심 비법은 세 가지였죠. 황태채는 오래 불리지 말고 들기름에 버무린 다음 세 번에 나눠서 우려내기. 그리고 청주로 잡내 제거까지. 미역국은 특히 여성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영양 보고예요. 갑상선 건강부터 골밀도, 변비 해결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바다의 선물입니다.
여기서도 핵심은 세 가지였어요. 미역을 주물러서 진액 우려내기, 청주로 비린내 완전 제거, 그리고 찬물로 맑은 국물 만들기. 제가 30년간 영양학을 연구하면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봤지만 이 두 가지 국물만 제대로 드셔도 건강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직접 봤어요. 실제로 박수만 어르신은 근육량이 2kg 늘었고 김정자 어머님은 갑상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에는 황태국으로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하시고 저녁에는 미역국으로 몸을 따뜻하게 달래주세요. 한 달만 드셔보세요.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나고 소화가 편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약국 가기 전에 먼저 주방으로 가세요. 국 한 그릇이 진짜 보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만의 비밀 레시피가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우리 할머니가 알려주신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져요 하시는 분들의 소중한 경험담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지혜를 모아서 더 좋은 레시피로 발전시켜 나가고 싶거든요. 그리고 꼭 부탁드릴 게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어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검증된 레시피들을 계속 공유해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 카톡으로 가족들께도 공유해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부모님께, 요리하기 힘들어 하시는 어르신들께 꼭 보여드리세요. 간단한 국 하나로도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늘 영상 보고 황태국 끓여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미역국 비린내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부모님께 알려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세요. 이런 댓글들을 기대하고 있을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음 영상 추천 영상도 시청하셔서 노년에 필요한 정보를 꼭 가져가세요.